하이픽셀 한국 유저들을 위한 디스코드방 생성. 다양한 한국 하이픽셀 유저들과 소통도 하고 바로바로 인원을 모집하여 음성 채팅을 하며 게임을 즐겨보세요. 영상 설명란에 링크가 있으니 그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많이 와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디스코드 방에 있는 세 분이랑 같이 하이픽셀 듀얼을 돌려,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은 그 사 대 사로 진행할 거고, 네 명은 저희 파티, 그리고 네 명은 모르는 사람들이랑 PvP 대전이에요. 듀얼. 자, 재밌게 봐주세요. 들어갑시다. 아, 합시다.
괜찮아요, 익숙해서.
바로 시작하죠.
맞아.
가자.
유에이치씨 사, 사 대 사.
아, 나 치킨 먹고 싶어.
아까 먹었다며.
<laughs> 어떻게 알았어?
헐.
<clears throat> 님 열심히 싸워. 난 뒤에서 구경할게.
네?
뭐래? 이리 와.
어?
뭐라고?
뭐래?
뒤에서 구경한다고?
어, 어, 어.
에바야.
나, 어?
호구님 뒤질래 빨리 가.
아, 잠깐만, 좀, 아, 좀, 씨.
알았어.
아, 세팅 좀 하자.
님들 방송 중이니까 욕하지 마.
알았어.
아, 이거 화살 낭비하면 안 돼.
내가,
서, 서른두 개밖에, 아, 서른두 개인가? 어쨌든 그 정도밖에 안 줘.
스물네 개.
스물네 개야? 쟤네 왜 집 지어?
나 똑똑하지?
쟤네 집 짓는다.
어딨어, 어딨어?
가자.
용암 부어보자.
저, 저거, 저, 저거 가면 우리 엘 당한다?
엘,
<laughs> 엘 당하는 건 또 뭐야?
일단, 립 당한다, 립.
쟤는 뭐해? 바보 아니야?
쟤네 뭐하지?
저기?
바본가?
다 죽여.
쟤네 바본데?
가보자. 바보다, 얘네. 오씨. <laughs> 뭐해, 얘네?
어, 잠깐만, 용암 뿌려보자.
어떻게 얘네 진짜 멍청해.
나 용,
개멍청한데? 진짜로? 레알로다가? 어, 처음, 처음에 좀 약한 상대를 만났구나.
어, 에, 뒤조심.
와, 나보다 멍청한 애들 처음 봐서 게임하면서.
음, 쩔로 가. 들어가. 한 명 어디 갔어?
거기 한
야,
한 명 뭐야?
마리 있어.
너 나랑 싸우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빨리 죽여요.
어딨어, 얘?
죽이지 못해.
뭐야, 얘?
뭐야.
너무 허무한데?
아, 일단, 첫, 자, 일단 일 연승. 우리 삼 연승까지가 최고 기록이니까 사 연승 해봅시다.
어, 얘 스킨 완전 매력적이야. 이거 봐봐.
오연승 가자.
오 연승? 할 수 있을까?
삼연승 그만해. 사, 삼연승 금방 한다니까?
갑시다.
내가 완전 잘하니까 괜찮아.
그건 아닌데. 일단 님 때문에 질,
뭐야, 쟤는 한 명, 한 명 나갔어.
어,
아, 이번에도 이기기 쉽겠다. 뭐야?
어, 다 나가는데?
<laughs> 일, 일 대 사.
잠깐만, 살려줘보자.
Hello.
살려줘보자. 때리지 말고.
아, shout. Hello.
오빠 그거 칩 채팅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일단.
막아. 막아놔.
아, no no. No no, no no.
아, 잠깐만. 오, 나 들어갈 뻔.
어, 좋아. 잠깐만. 루플 잠깐.
비켜, 비켜, 비켜.
이거, 아, 기다려봐. 아, no no, no no, no. 잠깐만, 잠깐만. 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잠깐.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오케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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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여기 용암 부으고 이제.
물.
아니야, 잠깐만.
애한테 왜 그래?
<laughs> 이거 어떡해.
아, 불, 불쌍하다. 얘 안 죽어.
아까도 나한테 이랬으면서 님들아.
어, 얘 갑옷 벗었나 보다. 피가 확확 단다. 아, 맞아.
포기한 것 같아, 어떡해. <laughs> 잘 포기했네.
삼을 포기했어, 포기했어.
벌써 이 연승?
진짜 개, 진짜 개, 개노잼이다, 진짜.
이 연승. 아, 좀 제대로 하자, 님.
진짜 재미없다.
얘들아, 제대로 하자.
어, 얘 뭐야, 스킨.
가자. 이번에 제대로 하는 얘들이겠지? 음, 제대로 하는 얘들이다. 집도 안 짓네.
내가 잘한다니까?
얘네 집도 안 지어. 오케이. 제대로 된 상대 만났다, 드디어.
칼 먹어, 칼 먹어.
헛? 덧? 일단 황금사 먹고 시작하는 게 낫더라.
야, 누가 걸러오래.
어, 뭐야, 옆에 한 명.
음, 일단 얘부터 죽이자.
어딨어?
낚싯대, 낚싯대. 어, 뭐야?
뭐야, 뒤,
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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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야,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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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laughs> 얘 뭐해? 쟤 나갔어, 또.
<laughs>
죽여, 죽여.
아, 왜 이렇게 나간 애들이 많아?
그니까 애들이 다 탈줄어야.
그러니까 이타치야, 다.
아, 이타치야.
월점프!
아,
님들 내 뒤에 있는 애 좀 봐줄래?
아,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난 얘 좀 잡고 있을게. 아, 나 낚싯대는 잘 못 쓰겠어.
야, 나 진짜 쏘.
아, 아, 안, 안양 점프?
뭐야? 죽여.
뭐야.
잡아.
오케이.
토스.
어,
토스 오졌다.
얘 좀 어떻게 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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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아까처럼 하자. 아, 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존나 웃기네.
쩐다.
쏜다.
어, 뭐야.
야, 어쩔
뭐야.
얘 회복한다, 회복한다.
거야.
얘 회복한다, 얘.
야, 캐줘봐, 캐줘봐.
바닥에서 행복해, 어떡해.
못 캘 것 같은데?
어, 나왔네?
어, 뭐야.
어, 어, 나왔다, 나왔다.
나, 죽여, 죽여, 쌍놈 새끼.
죽여, 죽여.
어디서 나,
<laughs> 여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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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디서 나와.
나오면 죽어.
죽여.
나오면 죽어.
죽여, 죽여, 죽여.
나오면 죽어. 어, 사, 우리 오 연승 목표다. 아, 여기 leaderboard에, 여기 leaderboard, leaderboard 들어가고 싶은데 구 연승 해야 돼서.
근데 사연승에서,
금방 하네. 금, 십 연승까지 할래?
사연승에 뜬 사람,
에이, 못해.
야,
어?
오연승하고 이제 어디까지 가는지.
음, 이번 좀 세 보인다. 돌진하는데, 얘네?
그런 것도 느껴져?
어?
아니, 얘 팍, 팍 돌진하잖아, 지금.
잘한다. 잘한다.
얘 잘하는 애들이다. 조심하자.
어, 뒤조심.
어, 어.
수진이, 수진이. 아,
문 뒤조심.
절로 가자, 일단.
야, 수진이 아니구나.
일단 열로 가는 게 좋겠다.
아니,
아, 뭐야.
야,
아, 상대구나.
아,
죽었어, 죽, 죽인 거야.
얘 죽여.
야, 막 시프트 하면서 달려.
뭐, 시프트 하면서 달리는 거 뭐야?
핵인가 봐.
어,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버그, 버그, 버그.
렉인가, 그냥? 렉, 렉, 이거 렉이죠?
버그, 버그. 아하.
렉이겠지, 뭐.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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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아, 근데 시프트 하면서 달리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어우씨.
막 애들이 순간이동을 하는데? <laughs>
어, 잠깐만. 아, 나 죽었어. 쟤 피 없어, 쟤 피 없어, 쟤 피 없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야, 니 여기서 죽으면 그 윈스택 없어질 텐데?
아, 그런가? 아니야, 그래도 이기기라면 되지 않나?
아,
아, 몰라. 어쨌든, 이기면 이긴 거라고 칠 거야.
이- 이분 시프트, 시프트 눌렀어.
어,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좋다.
아, 진짜.
님들 열로 오세요. 지원 사격 와야죠. 이- 어, 이렇게 하면서 중계하면 재밌겠다.
빨리 죽여, 빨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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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
와, 나,
얘 왜 시프트 밟고 있어?
왜? 그니까?
이상한 사람이야. 아, 근데 나 죽어버렸어.
아, 너무 웃겨.
오케이.
지지.
아, 그럼 이거 내가 징계되나?
지,
한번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
아, 진짜.
응.
자, 일단 어쨌든 저희 팀이 이긴 거니까 방송에선, 아니, 영상에선 사 연승인 걸로 치고. 아, 초기화 되네.
어, 나,
그렇지.
음.
어, 난 사연승이야.
어쨌든 우리 팀이 이겼으니까 사 연승. 어쨌든 사 연승.
어떻게든 살아남아 봐야지.
나 웃겨 죽을 것 같아.
잘해, 얘네?
오랜, 근데 PvP 하는 영상은 이게 처음인 것 같다. 내가 못하긴 하지만.
아, 쟤네가 나만 때려.
아, 얘, 얘네 왜 이렇게 잘해?
아, 얘, 얘도 약간 불안하다.
얘네 왜 이렇게 잘해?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요,
얘네 완전 잘하는데? 와, 잘하는 얘들이야, 얘.
오케이, 짤.
오, 조심.
얘, 얘, 얘 잡아, 얘 잡아.
좋다.
얘 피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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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칠.
이건 진데.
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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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야, 야, 피팔, 피팔, 저거 죽여, 저거 죽여. 죽였잖아.
잡아. 피 없어, 피 없어.
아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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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어우씨.
님들 나, 나
와, 씨.
야, 조심.
죽는데 뭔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아, 죽었네.
아,
와, 이거, 이건 망했다.
아, 꼭 마지막, 뭐야.
네, 까비.
아,
잠깐만, 이거.
잘한다.
아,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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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잡아. 쟤 피, 피, 피.
와, 잠깐만.
여기 안 돼.
어씨.
그저로.
아, 나 죽었어.
죽어.
아, 꼭 사연승에 막히네.
오빠, 모든 사람이 오빠를 노리고 있거든.
아, 진짜 사 대, 사 대 레바잖아.
그냥 죽어. 그냥, 그냥 죽어.
아니야. 포기하지 않는 의지의 한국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기면 진짜 레전드.
어, 이길 수가 없지. 사 대 일을 어떻게 이겨.
그건 막,
음, 평화롭구만.
죽으니까 평화롭네.
꺼져. 꺼져. 담아.
어? 어, 지들끼리 빠지고 난리 나는데?
꺼져.
로게이 아직 안 죽었어.
아, 블럭, 블럭을 꺼내야 되는데? 오케이. 블럭을 꺼냈습니다. 아이씨. 아, 낚싯대 진짜 그지 같네?
그냥, 아, 그냥 죽어, 그냥. 그냥 희망이 없다.
아, 희망이 없다 했다, 이거. 한, 한 명이라도 죽여보고 싶은데.
<laughs> 오빠, 쟤네 대부분 다 불피야.
아, 죽여라, 그냥. 갑옷 번다, 죽여라.
쩐다.
쏜다.
아, 재밌다, 이거.
<coughs> 다시 해야 돼, 이제.
어, 테, 저거, 테이블인데? 테이블?
스킨만.
스킨하이?
가자.
뭐, 어, 이 하고, 줌, 오케이, 됐다.
쟤네도 잘할 것 같은데. 뭐야, 쟤, 쟤 뭐해?
어, 쟤도 집 챙긴다.
쟤네 자살한다. 쟤네 자살한다.
저걸 어떻게, 어떻게 봐줘야 되지?
뭐해, 저거? 아, 역시 이거 연승이 줄어드니까 이상한 애들을 만나.
그니까. 아, 연승 늘수록 이렇게 좀 그런 애를 만나는.
음, 그런 거, 그런 거 같아. 여기 매칭 시스템 있구나, 여기도.
아니, 이거, 그런 거 없을걸?
와, 그것도 있구나.
뭐야, 얘 아까 만났, 얘 아까 만났, 만났던 애 아니야?
그냥 랜덤이야.
그런 거 같은데.
닉, 닉네임이,
아니야, 그냥 스킨만 똑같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 만났던 애야, 닉네임 보니까.
아니야?
아, 쟤 왜 자살해?
그니까,
아니, 내가 용암에 한두 번 걸려보나.
아, 조심, 참고로.
얘 멍청, 내가 더 멍청한데?
아, 뭐야. 걸렸구나.
뒤조심, 뒤조심.
낚였어. 낚였어.
아, 나 살,
아, 그거 왜 걸려, 이 사람아.
이 새끼가. 아, 짜증나게 하네.
어우씨. 사람 참 헷갈리게 한다, 이게. 거기 잘 싸워져요?
얘 짜증나.
야, 여기 얘 죽여라.
오케이.
오케이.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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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쟤 스킨 벗은 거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쟤네 뭐해?
왠지 얘 개 때려. 저,
쟤네, 뭐, 이, 이상한 거해.
제때리상, 제때리.
야, 앞에 사람 있는데.
님 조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laughs> 원래 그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떨어뜨려줄게. 아, 못 떨어뜨려.
피슈님 나와요.
루플 죽을, 저러다 뒤질 것 같은데?
맞아.
바본가 봐.
아니, 님들?
아싸.
아,
화살. 게이득.
짠다. 진짜 긍정이다, 긍정.
아우씨.
<laughs> 정정했지.
어! 쫄로 가.
뭐야, 왜 나만 있어?
쫄로 가.
어,
넌 사망이야.
어, 나 죽는다.
아, 뭐야.
아,
아,
오케이. 뭐야.
아, 깜짝.
죽지마, 이 사람.
어, 뭐야.
얘 잘하는데? 엄청 잘하는데?
오케이.
어,
오, 질 뻔했다.
그지?
아, 이, 이게 집 짓는 게 우리 낚는 거네.
저기 집 짓는 게 저기 은근 잘 돼.
누가 뭐 먹어?
누룽지.
맛있어?
아니,
어,
왜 먹어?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아, 그래, 배가 좀,
님들 이제 님들끼리 싸워봐.
<laughs> 뭔,
와, 뭘 어,
와,
아니, 그래야지 PVP 실력이 늘지.
지금도 늘고 있거든요, 이 사람아?
그래?
난 원래 잘하고,
잘한다.
아,
자, 야,
잘한다면서 그건 왜 빠져?
소름?
쩔로 들어가, 너. 어우씨. 어우야.
어딘데?
어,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오, 잘했어.
네.
아니, 왜 일 대 사네, 넌.
이 조심.
<laughs> 몰라.
그러니까,
아니, 아까 분명 일 대, 아니, 삼 대 이였는데, 눈 차, 차리고 보니까 한 명이 사라져있다.
음, 아, 그래? 아, 잠깐만, 죽는다.
잘하네. 야, 나 없어도 잘하네.
내가 좀 잘하지?
너 말고.
안녕?
<laughs>
피가 차있단다. 뭐야, 어디야? 아예 안 죽네. 이게 골든헤드가 좋네, 신속도 주고.
계속 줘가지고.
죽어. 어, 쉽네.
어딨어? 어, 얘는 어디 갔니? 아, 저기 있구나.
오케이.
이게,
나 없어도 되네. 그러니까, 얘네들끼리 더 잘.
아, 뭐, 님, 님 있어야 돼.
뭔 소리야.
님 잘하잖아.
뭔 소리야? 나 못해.
이제부터 있어야 됨.
스킨 바꿨다.
빨리 바꿔야지.
잘했다.
어, 완전, 완전 이뻐, 이거.
개풀님 나간 거 싫어?
내, 내, 내 스킨 예쁘지?
아닌가?
지금 알렉스로 보여.
아씨, <laughs> 왜?
렉 걸렸어.
이거 패딩 팬티인데?
뭐라고?
뭐라고?
패딩 팬티.
이상하네.
아니, 왜 나가?
이름도 패딩 팬티 스킨이라고 하면서 보내주신 거란 말이야.
아하.
일단 다, 다음에 만날 상대는, 일단 스카이베이싱 안, 하- 안 하고.
원작자한테 따,
그냥 돌진하네? 무서운 얘들이다.
돌진밖에 <laughs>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한 명, 한 명 이상한데?
이상하면 치과?
아, 진짜 개노잼!
아,
아니, 게임도 재밌게 해야지, 어?
파이팅. 난 뒤에서 빠져 있어야지.
아, 여기, 여기, 여기.
야, 너 누가 내 뒤로 오래.
그 조심.
야, 장난 아니야?
얘 피 없는데?
어,
어, 얘네 좀 빡세다. 얘 피 없어, 얘 피 없어.
빡세? 어, 빡세 됐네.
거 없어?
빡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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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 어, 잠깐만. 죽는다.
조심. 아,
아이씨. 이거 질 것 같은데?
네.
일단 쟤 다구리를 좀 해봐.
<laughs> 피치님 왜 일 대 삼이에요? 오케이. 삼 대 삼 됐고. 길드마스터 지금 위기인데? 뒤쪽으로 와, 얘들아. 뒤쪽으로.
나 안 죽어.
뒤쪽으로. 안 죽어?
어.
우리, 아씨, 다른 팀이구나.
아니야. 피가 없는데.
몰랐네.
어?
쟤 엘 어쩌고가 피 가장 많네.
어? 죽는다. 안녕, 인생아. 그동안 고마웠다.
아우야.
아,
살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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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뭔 얘기가 안 돼.
아, 어디 가지님.
나,
피치님 빨리 살아. 피 없어? 피 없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새끼. 야, 뒤에 몇 명 있어?
한 명. 할만한, 한, 한 명은 할만하지 않나? 오, 오, 오.
아닌 것 같아.
오.
삼 대 일이야.
뭐야?
용암 블록으로 막는 거 봐. 프로야, 프로. 삼, 삼 대 일이야?
뭔 소리야, 못 막았는데.
설마?
어.
에반데?
아, 나 진짜.
아, 아까 사 대 일보단 안심하잖아.
<laughs>
아, 아, 꼈다.
님, 쟤들도 우리처럼 생매장 시킬 것 같은데. 아니야, 그건 아니네. 아니, 왜, 아, 갈 길을 막아요, 스스로.
아, 나 진짜.
아니, 님들, 님들, 님들. 이제 유에이치씨 말고 메가월즈 사 대 사 하자.
어, 그거, 그거 좋다. 그거 하자.
어, 뭐하지?
메가월즈 여기 다 해보셨죠?
예. 피닉스가 그렇게 좋다고.
해봤지 않을까?